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창세기 삼십이 장의 일 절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저는 그동안에 창세기를 수십 번 읽었는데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이상하다. 갑자기 웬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오고 야곱은 또 왜 이를 하나님의 군대라 하나. 이 구절에 관한 일반적인 해석은 하나님의 군대란 야곱을 지키고 야곱의 귀향을 호위하고자 하나님이 보내신 천상의 군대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하지만 야살의 책을 보게 되면은 다른 이유가 이 안에 있었음을 알게 되게 됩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는데 외삼촌 라반이 야곱과 헤어진 후에 야곱의 형인 에서를 통해서 복수를 하려고 했던 아주 비열하고 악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야살의 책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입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외삼촌 라반과 헤어진 후에 고향을 가는데 갑자기 창세기 삼십이 장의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저는 그동안 창세기를 수십 번 읽었는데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갑자기 웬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오고 야곱은 또 왜 이를 하나님의 군대라 하나? 하나님의 사자라면은 천사를 뜻하는 건가? 이 구절에 관한 일반적인 해석은 하나님의 군대란 야곱을 지키고 야곱의 귀향을 호위하고자 하나님이 보내신 천상의 군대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하지만 삼십이 장에 들어서자마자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난 데는 분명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성경 창세기는 천지창조부터 야곱의 애굽 정착까지 엄청나게 긴 세월을 오십 장 안에 담고 있죠. 따라서 모든 내용을 다 기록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내용이 생략이 되어 있고 이 일 절과 이 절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관한 전체적인 이야기가 기록된 야살의 책을 참조할 필요가 있어서 그 내용을 요약해 보았습니다. 이 사건의 배경에 대한 야살의 책의 기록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외삼촌 라반이 야곱과 헤어진 후에 야곱의 형인 에서를 통해서 복수를 하려 했던 아주 비열하고 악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라반은 아들을 에서에게 가게 하여서 이렇게 말하게 하였다. 야곱이 아무것도 없이 나에게 왔는데 나는 그를 존귀하게 대했고 크게 해주었다. 하나님은 나로 인해 야곱에게 복주사 그가 거대한 소떼와 양떼, 은과 금을 풍성히 가졌고 크게 번성했다. 그런데 내가 양털을 깎는 동안 비밀리에 도망갔다. 야곱이 내가 내 딸들과 자녀들에게 입맞추지도 못하게 도망갔고 내 신들까지 훔쳤다. 에서, 너는 동생 야곱에게 가라. 내 영혼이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야곱에게 행해라. 라반의 말을 에서가 듣고 야곱에 대해 크게 분노하였고 칼을 빼든 자들 사백 명 모두 데리고 야곱을 죽이려 갔다. 라반은 교활한 사람이었을 뿐 아니라 비열하고 거기에 대해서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딸들과 사위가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야곱 앞에서는 껴안고 축복을 했지만 돌아가는 길에 자기 메신저들을 에서에게 보내서 에서로 하여금 자기를 대신해서 야곱에게 복수하기를 원했습니다. 일단 라반의 계획은 성공했죠. 에서의 잠자있던 분노를 깨웠고 칼을 빼든 사백 명이 야곱을 죽이러 향했습니다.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온다고 하니까 이 숫자가 많은 것인지 작은 것인지 실감이 나지 않을 것인데 성경을 보면은 이 숫자는 전쟁을 능히 치를 수가 있는 군대의 숫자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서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군대로 그돌라오멜 왕과 함께한 연합군을 무찔렀는데 야곱의 형 에서는 그보다 많은 숫자인 사백 명을 거느리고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에서는 뛰어난 사냥꾼이죠. 거기에 대해서 야살의 책에 의하면은 바벨론 국가를 세운 당대 최고의 사냥꾼 니므롯 왕을 야곱의 형 에서가 살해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어릴 때부터 사냥과는 거리가 멀었죠. 형 에서가 들에 나가 사냥을 할 때 야곱은 장막에 거하였고 이십 년간 라반과 함께 있으면서도 사냥과는 관계가 없는 양을 치는 목동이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뛰어난 사냥꾼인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목동인 야곱과 싸운다는 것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의 전멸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드디어 왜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찾아왔는지, 그들이 누구였는지에 관해서 야살의 책에 기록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라반의 메신저가 에서를 떠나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의 집에 가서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과 전쟁을 해서 야곱을 죽이고 그 재산을 빼앗으려 갔다고 리브가에게 전한다. 이에 리브가는 이삭의 종들 칠십이 명을 야곱에게 보냈는데 그들이 얍복강 맞은편에서 야곱을 만났다. 이에 야곱이 그들을 보고 말하되 이 진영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에게 주어진 것이라 하고 그곳을 마하나임이라 불렀다. 이 내용을 보니까 야곱이 만난 하나님의 사자들은 천사들이 아니었고 바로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구하기 위해서 보낸 칠십이 명의 종들이었습니다. 야살의 책은 성경에서도 두 번이나 인정을 한 책이기 때문에 참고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칠십이 명이나 되는 종들이 야곱에게 왔는데 야곱이 전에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걱정에 빠진 야곱에게 큰 힘이 되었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들과 같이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좀 전에 이 구절에 관해서 자세히 설명된 야살의 책을 읽었으니까 이 이야기의 배경에 대해서 알 것입니다. 사기꾼의 비열하기까지 한 라반은 에서 안에 있는 오래전에 잊혀진 쓰라린 고통의 때를 기억나게 하였고, 그로 인해서 에서는 분노의 먼지를 일으키며 칼을 찬 사백 명의 군대를 이끌고 야곱을 치러 오고 있습니다. 라반이 메신저를 에서에게 보내지만 않았어도 야곱이 에서에게 가는 길은 순탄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야곱이 에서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에서가 군대를 이끌고 야곱을 치러 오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칠 절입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은 무척 두려웠지요. 이에 에서가 자기를 치더라도 도망을 갈 시간을 벌기 위해 동행자들과 가축을 두 떼로 나눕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에서가 한 떼를 치면 다른 떼는 도망갈 시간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야곱은 이렇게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한 후에 하나님께 자기를 에서의 손에서 건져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 절입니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하나님을 향한 야곱의 기도는 참으로 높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요단을 건넌 도망자 야곱의 손에는 달랑 지팡이만 있었는데 지금은 가축이 두 떼나 될 만큼 큰 부를 이루었죠. 이 모든 것이 주님이 베푸신 은총과 진실하심이라 고백을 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은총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이는 친절, 인자, 자비를 뜻하고 진실하심은 히브리어로 에메트인데 이는 신실함, 확실함을 뜻합니다. 은총과 진실하심으로 번역된 헤세드와 에메트는 성경에서 보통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하는데 한 쌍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 친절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고 축복까지 빼앗았습니다. 이는 자기의 노력으로 이 모든 것을 쟁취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와보니까 이 모든 것은 자기의 간교함과 지략의 결과가 아니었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친절하시고 신실하신 성품으로 비롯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야곱의 고백을 영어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을 때 우리 가슴은 더욱 촉촉히 적셔집니다. 나는 모든 자비하심과 모든 진실하심을 받을 어떤 가치도 없는 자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은요, 우리가 노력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내 사랑하는 배우자, 부모, 자녀, 일할 수 있는 사업장과 직장, 그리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까지 이 모든 것은 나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인함이죠. 우리는 이것을 받을 만한 어떤 가치도 없는 자들이지만은 참으로 친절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다시 한번 야곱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지 보게 됩니다. 구 절과 십 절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총과 진실하심으로 주신 것이라는 감사를 드린 후에 비로소 하나님께 자기가 당하는 두려움, 공포를 하나님께 아뢰며 제발 건져달라고 기도하죠.
제이아이 패커의 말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도움을 강요하려는 시도가 아닌 자신의 무력함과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존재임을 인정하는 겸손입니다. 잘못된 기도는요, 자기가 주인이 되고 하나님을 자기의 하인으로 착각하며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달라고 하죠. 마치 주인이 하인을 불러서 일을 시키는 격입니다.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가서 자기 원함을 하나님께 강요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철야기도나 금식기도를 하면서 자기의 고집과 생각과 원함을 내려놓지 않고 자기가 구하는 것을 이루어달라고 떼를 쓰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것은 주인과 종이 바뀌어버린 잘못된 기도입니다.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의 태도는 야곱과 같이 자신의 무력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자기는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고 이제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과 모든 진실하심을 받을 어떤 가치도 없는 자임을, 하나님만이 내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임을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도 믿고 나 자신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어야 됩니다. 어제 어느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 생각 없이 아버지 앞에서 한숨을 푹 쉬었다 합니다. 이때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아버지 앞에서 한숨을 쉬는 것은 불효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것은 아버지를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서 한숨 쉬는 것도 불효입니다. 이것은 불신이죠. 하나님이 강하다고 하면서도 믿지 못함으로 한숨을 쉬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한숨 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를 무시하지 마세요. 야곱을 죽이러 달려드는 에서와 같은 사람이 내 주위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사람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나를 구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장 사랑하시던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신 분이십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나를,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아버지가 우리를 버리실 일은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